F와 F'을 지름의 양측 끝점으로 하는 원과 이 쌍곡선의 한 교점을 P로 할 때 다음이 성립한다. 이렇다, 이렇다. 그림을 그려봐야겠지? 자, 지금 초점이 좌우측에 있는 거야, 위아측, 위아래에 있는 거야?
위아래.
왜? 이게 마이너스 1이지, 그지?
네.
그럼 여기 초점이 두 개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얘를 하나 초점을 F로 한다는 거잖아? 그럼 원을 그려보면, 자, 지름이 양끝점으로 하는 원을 그린다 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라고?
지름.
저 왜 준다? 자동이 나와야 돼. 지름, 직각 나와야 된다. 지름 하는데 직각이 아직 생각이 안 나면 문제 못 풀어. 이 사람이 지름이라고 했으면 너희들은 자연스럽게 직각이 나와야 돼. 알겠어? 지름을 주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 바로 직각을 만들기 위함인 거야. 자, 그럼 시작하자고. 자, 여기다 초점을 하는 그 쌍곡선을 그려야 되네. 뭐 하여튼 간에 쌍곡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뭐 쌍곡선 이렇게 생겼다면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쌍곡선 생겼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대칭적으로. 자, 이 쌍곡선의 한 교점을 뭐라 한다고? P. 뭐 여기다 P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사람 뭐라 해서 P부터 P'까지 거리와 P부터 P까지 거리가 몇 대 몇이래? 1대 3이라는 소리잖아. 이게 1대 얼마 소리야? 3 이 뜻이잖아. 여기 뭐가 있고? 직각이 포인트라고. 그 뭘 쓸 수가 있다? 피타고라 정의를 쓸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문제가 끝났다 이거야. 자, 그럼 이 전체 길이가 얼마래? 4루트 5라 했잖아. 이 전체 길이가 4루트 5야. 그럼 피타고라 정의 쓰면 이 하나 길이 구할 수가 있지. 요 하나를 t라고 두면 t제곱 플러스 3t 전체 제곱 9t제곱이 되겠지? 그게 얼마다? 얘의 제곱이 되는 80이 나온다는 거지. 됨? 그럼 t제곱이 얼마야? t제곱이 8이 나오니까 t가 얼마다? 2루트 2가 나오는 거야. 이 하나 길이가 얼마 소리야? 자, 정신 차려. 2가 2루트 2가 되는 거라고. 그러면 얼마가 돼? 6루트 2가 되는 거야. 그럼 쌍곡선의 정의에 따라서 두 길이의 차이가 얼마야? 두 개의 차이가 4루트 2지? 그 차이가 이 주축이 뭐라고? 이 주축 길이라고. 이 길이가 얼마라고? 4루트 2라는 뜻이라고. 그럼 여기가 얼마야? 2루트 2가 되니까 뭘 구할 수 있어? B를 구할 수 있는 거지. 됨? 그래서 B제곱이 얼마야? 8인 거야. 조심해야 돼. 여기가 아니야. 여기야. 위아래기 때문에. 돼? 그리고 이 점 좌표가 얼마야? 0,2루트 5지? 이걸 통해서 뭘 구할 수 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뭐기 때문에 C제곱이므로 A제곱 플러스 8이 얼마다? C제곱 20이 되는 거지. 그래서 A제곱이 얼마야? 12가 되는 거야. 그래서 3A제곱 플러스 2B제곱을 구했으니까 36 플러스 얼마가 돼? 16. 그 답은 52가 답이다. 그지? 할 수 있겠어? 자, 이해되지? 넌 이해되니? 할 수 있겠지? 자, 이거 되게